좋은 물건을 좋은 가격에 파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좋은 물건이라고 하면 일단 향이 좋아야 되고요. 구조가 좋아야 됩니다.
구조가
예, 그런 걸 보지 않고 가격만 포커스를 맞추시는 분들이 있는데 음료수 사가지고 오시는 손님 좋습니다.
가격만 보죠. 음료수 사가지고.
<laughs>
<laughs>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미추홀구 주안역 나오면 바로 3분 거리에 있는 대박부동산이라는 곳을 왔는데요. 제가 이 대박 사장님과 인연을 맺은 건 작년 이제 상반기 때 제가 낙찰받은 빌라가 있어요. 그 물건을 낙찰받고 이제 사장님께서 이제 전세를 맞춰 주셨던 물건입니다. 전세 맞추는 기간까지 2달 정도 됐던 것 같은데 빨리 맞춰 주셨고 성심성의껏 말씀을 잘 해주셔가지고 인연이 됐고, 또 사장님께서 직접 또 경매를 입찰하셔서 법원에서도 몇 번 뵀어요. 투자자로서 얘기도 많이 잘 통하고 해서 오늘은 중개업을 하시니까 미추홀구 주변과 어떻게 하면은 이제 우리 투자자들이 부동산에 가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들어보고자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안에 들어가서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대박부동산 사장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 간단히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대박부동산 대표 장도수라고 합니다. 이 자리에서 영업한 지는 한 2년 정도 됐고요. 미추홀구에 과거에 전세 사기가 많았잖아요.
네.
이 미추홀구에 한 2,700채 정도의 전세 사기 물건이 있습니다.
네.
전세 사기로 인해 갖고 경매가 된 것이 한 20~30% 지금 진행이 됐고요.
네.
나머지 물건은 아직도 그대로 진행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죠. 전세 사기 물건이 계속 나올 거고 계속 진행이 될 건데 매매나 전세나 이렇게 좀 어떤 편인가요?
네. 낙찰 받으신 분들의 물건들이 잘 소화가 되고 있습니다. 일단 낮은 가격으로 낙찰이 되고 있고요. 그런 물건들이 이제 전세를 놓거나 월세를 놓거나 또 매매하시는 분들이 의뢰를 하시면 보통 6개월 정도 내에 다 소화가 되고 있고요. 예, 전월세 같은 경우에는 한 2, 3개월 이내에 소화가 되는 편입니다.
투자자들이 솔직히 부동산에 이게 가기가 조금 많이 부담스러워 하시더라고요. 저도 현재도 그렇고 실제 중개하시는 입장에서 우리 투자자들이 어떻게 부동산에 가면 정보를 얻을 수 있고 그런 팁들이 있으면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이제 상담하시러 오신 분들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면 일단 이거 얼마에 팔 수 있느냐 이런 질문을 가장 많이 하시고요.
같아요. 네. 그렇죠.
예, 물론 이제 파는 가격이 중요하죠.
네. 네, 네, 네.
그런데 좋은 물건을 좋은 가격에 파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좋은 물건을 낙찰받기 위한 팁이 더 중요할 것 같아요. 좋은 물건이라고 하면 일단 향이 좋아야 되고요. 예, 남향이나 동향 향이 좋아야 되고 구조가 좋아야 됩니다.
동향 구조가
예, 가능하면 네모 반듯한 구조를 가지고 있고 또 부엌이 들어갔을 때에 화장실 바로 앞에 내다봐서 안 보인다든지 예, 이런 구조가 있는지 예, 그런 거를 간과하고 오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세요.
그죠. 부엌이
그런 걸 보지 않고 가격만 포커스를 맞추시는 분들이 있는데 좋은 물건을 낙찰받아야만 좋은 가격에 팔 수 있다는 거를 좀 염두에 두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가격만 보죠.
저는 솔직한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경매를 하러 왔으면, 아, 내 이만저만해서 경매를 하러 왔으니까 뭐 좀 잘 알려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하면 저는 성의껏 다 알려드립니다.
솔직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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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다만 이제 전화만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덜 알려드리는 편입니다.
아, 좋아.
발품을 파는 것이 아무래도 좋겠죠.
음, 음.
음료수 사가지고 오시는 손님 좋습니다.
아, 음료수 사가지고, <laughs> 예.
<laughs> 네, 아주 좋고요.
음,
어떤 분은 그냥 이렇게 진짜 오셔갖고 많은 것을 질문하십니다.
음, 음, 음,
사람이 또 주는 게 있으면 받는 게 있듯이 하다못해 진짜 사탕이라도 하나 가지고 오시는 분들하고 그렇지 않고 정보만 가져가시려고 하는 분들하고는 중개사가 좀 대화하는 게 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음, 네네네. 음, 음, 음. 아, 그렇겠네.
물론 사람에 따라 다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일관되게 좀 해드리고는 있지만 그래도 사람 상대하는 데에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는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예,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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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많은 질문을 얻어가는, 정보를 얻어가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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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이 지역의 시세라든지 그 다음에 전월세 상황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얻어가기 위해서는 좀 더 세밀한 정보를 제공하게끔, 중개사가 제공하게끔 잘 이렇게 관계를 질문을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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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아, 이런 손님은 좀 진짜 안 왔으면 좋겠다. 아, 정말 이 사람은 정말 중보를 주고 싶다가도 안 주고 싶은 그런 좀 최악의 손님이라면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네. 최악의 손님은 이런 손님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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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오셔가지고 대뜸 얼마에 팔 수 있어요? 예.
그런 사람이 있어요?
예, 많습니다.
어, 와가지고, <laughs>
의외로 많습니다. 예, 제가 자판기는 아니기 때문에. <laughs> 예, 얼마에 팔 수 있어요? 하면 뭐, 이 사과가 5,000원입니다.
그렇죠.
할 수도 없는 것이고, 예.
<laughs> 그렇죠.
그 물건이 다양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이게 부동산은 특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음,
가격이.
그렇죠, 그렇죠.
예. 이 층별로 다 다르고요.
음, 음, 그렇죠.
또 향별로 다르고, 채광이 있고 없고에 따라 또 다르고, 또 구조에 따라서 또 다르고 하기 때문에 일관되게 얼마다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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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정확한 정보를 얻으시려고 하면 자기가 갖고 있는 물건에 대한 정보를 정확히 주시고 그거를 같이 분석해서 자기가 정보를 얻어가는 것이 아마 합리적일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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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히, 네네네. 음, 음,
아, 전망은 밝습니다. 지금 현재 경매하시는 분들이 지금 적극적으로 경매를 해야 된다고 보고요.
음, 맞아. 예,
지금 경매 물건도 사상 최대로 지금 많이 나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건수도 가장 많고, 예, 지금 경매에 들어가야 될 시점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음, 음, 네네. 많고, 음,
지금 경매 가격이 굉장히 낮게 측정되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거의 50% 이하이거든요. 금리와 밀접한 관계가 부동산에 있기 때문에 금리가 앞으로 올라가지는 않고 떨어지면 떨어졌지 올라가지는 않잖아요.
네네. 그렇죠.
예, 미국도 뭐 앞으로 올해에 3번 정도 인하를 한다 그러고, 그렇게 보면 심리적으로 호전될 가능성이 극히 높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경매를 받으시는 분들은 좋은 가격에 팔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시장 자체가 다릅니다. 예.
아파트는 기존 최고가 대비해서 인천 지역을 기준으로 보면 가장 많이 올랐던 송도 같은 경우에는 절반 가격 정도 떨어진 곳도 있고요. 또 그보다 조금 덜 떨어진 곳도 있고요. 미추홀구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이 떨어진 편은 아닙니다. 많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이 안 올랐기 때문에.
예. 그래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급매 수준으로 사실 경매가가 낙찰이 됩니다. 경매라는 특성상 집을 들어가 보지 못하고 낙찰을 받기 때문에 구조를 정확히 알기는 또 어렵습니다. 그래도 아파트는 일반 구조는 알 수가 있어요. 인터넷에 다 공개가 되어 있거든요. 예, 그런 측면에서 시장 조사하기는 훨씬 더 편할 것이고요. 다만 이제 상태는 모르기 때문에 그거를 지나친 가격을 높여서 낙찰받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고요. 급매 이하 수준으로 낙찰받아야만 팔 때 문제가 생기지 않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일단 미추홀구에 많은 전세 사기 물건들이 있지만 저희 부동산 주변에도 많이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지금 경매에 참여하셔서 또 낙찰을 받으시면 주변 부동산에 본인이 원하는 가격대에 내놓으시면 다 소화가 될 걸로 생각을 하고요. 또 이런 경매를 하시는 데 있어 가지고 임차인들이 우선 매수권을 하지 않을까라는 우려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한 20, 30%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60, 70%의 물량은 일반 물량으로 나오기 때문에 걱정 안 하시고 경매에 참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안역 바로 앞에 있는 대박부동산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혹시나 주안역 부근에 낙찰 받으시면 여기 사장님한테 오시면 이렇게 말씀도 잘해주시고 정보도 많이 주시고 오픈 마인드로 계시니까 대박부동산 많이 찾아와 이렇게 의뢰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한번 할까요? <laughs> 대박부동산 화이팅!